그 원자력 안에 저희가 고준위를 안고 있고, 그럼 중저준위는 어디로 갑니까?
네.
중저준위 폐기물은?
뭐 주기적으로 정기적이진 않지만 지금 이제 뭐 한 번에 이제 한울본부에서 환경관리공단 경주에 이제 위치가 돼 있어서
네네. 아, 경주고 중저준위 저장소.
네네, 거기 이제 1,000드럼씩 이제 한 번에 이제 가고 있습니다.
천드럼. 뭘로 가요?
해상으로 가죠.
아, 배로.
선박으로. 네네.
거도 물에 빠지면 뭐야, 너?
<laughs> 뭐 그렇게 좀 관리를 잘 하고 있으니까 뭐 그 정도 대형 사고가 나면은 절대 안 되는 거죠.
<laughs> 에, 그 경주의 중저준위 폐기장이 몇 년도에 완공됐는지 아세요?
네. 14년도, 예, 2014년도 같은데요.
2014년도.
예.
아, 정확하게 하시네.
아, 그래요?
<laughs> 아이고, 역시 원자력 전문가 원전특위위원장 답습니다.
네. 네.
그래서 아, 근데 2014년도 전에는 어디 있었어요? 그럼 중저준위 폐기물은?
각 발전소마다 저장고라고 해서 거기 안에 이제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
네네. 하고 있다가 아, 중저준위 폐기장이 생기니까 이제 거길로 다.
네. 근데 지금도 한울본부 내에 12,000 드럼이 있습니다. 지금도, 예, 예.
지금도 12,000 드럼이 중저준위.
네네. 그러니까 이제 한울본부가 이제 1988년도부터 상업 운전을 시작을 했으니 그때부터 이제 나오는 폐기물들이 원래 이제 환경관리공단으로 이제 넘어가야 되는데 아직까지도 뭐 한 12,000드럼 정도가 안에 있습니다.
네네. 그러면 계속 그쪽으로 뭐 이렇게 이동 중에 있겠네요, 어느 정도.
그렇죠. 뭐 정기적인지 않는데 보통 네네 1년에 한 번 정도씩 그러면 선박으로 아까 1,000드럼씩 이렇게 나가는데 그 비용도 만만치가 않습니다.
쓰레기는 계속 나오니까.
그 한 드럼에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기는 하지만 한 1,600만 원씩 이렇게 한 드럼에 예, 이송료를 이렇게 받고 있습니다.
네. 한 드럼에. 오, 한 드럼이 몇 킬로나 돼요?
그 200리터짜리, 200kg짜리, 200리터짜리니까 뭐 200kg 나간다고.
200킬로 나가는데,
그거 꽉 차지는 않았으니까 거기 이제 면류, 주류유, 뭐 작업복도 이렇게 있으니까 꽉 차서 이제 뭐 그렇게 가지는 않는 거죠.
그러니까. 그리고 특수한 시설로 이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배송비가 비싼가 보다.
예. 그렇죠. 네네네.
오, 1,600만 원.
이게, 네.
어이구, 10개만 눌러도 1억 6천이네.
각, 네. 비용을 지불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그, 중요한 거는 2014년도에 경주의 방폐장이 준공이 됐는데, 그 경주의 방폐장, 중전이 방폐장을 유치하면서 그 한수원 본사도 가고, 그 여러 가지로 그 지역의 그 보관세나 세수 확보도 많이 되고 지역민들한테 고용 창출도 많이 됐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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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근데 울진군은 고준위, 쉽게 얘기해서 핵 사용 후 연료 고준위를 원자로 바로 옆에 습식으로 보관하고 있는데 보관세 같은 거 받아요?
뭐 아직까지는 뭐 그런 게 없는데 저희들 뭐 동료 의원들 포함해서 울진군의회에서 이 부분을 뭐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네. 네네.
사용 후 핵연료 고준위뿐만 아니라 중저준위도 지금 계속 해서 보관을 하고 있고 12,000드럼 정도가 있습니다.
네네. 현재 1600, 12,000개. 그러니까.
그리고 뭐 1년에 뭐 1,000드럼씩 나간다고 그래도 그리고 또 계속 생성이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생성이 되다 보니까 뭐 최근에 아시다시피 이제 뭐 후쿠시마 이제 오염수 뭐 방출되면서도 마찬가지로 30년 플러스 알파지 않습니까? 거기서 나오는 게 계속 있다 보니까 이 기간도 문제가 되는 거고, 저희들이 지금 1000드럼씩 계속 이렇게 빼내더라도 기존에 이제 또 상업 운전을 하면서 나오는 폐기물들이 계속 쌓인다고 봐야죠.
그러니까. 계속 쌓이죠.
그러니까 사용 후 핵 연료도 마찬가지로 뭐 중저준위도 그렇고 영구화가 된다는 소리죠.
그렇죠.
예. 뭐 나오자마자 바로바로 뺄 수는 없는 상황이다 보니까, 네네.
그러니까 즉각 조치가 되는 게 아니니까 계속 저장하고 일부 나가고 일부 나가고.
그러다 보니까, 예, 예. 이제 그 부분도 울진군의회에서 계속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저를 포함해서.
아, 그러니까 우리가 그래도 2014년도부터 경주는 혜택을 받고 있는데 그 전부터 고준위, 중저준위 현재도 보관하고 있는데 울진 원자력의 그런 그 어떻게 보면 혐오 시설이잖아요.
네네.
그런 위험 시설을 보관하고 있는 울진군의 그 보관세나 이런 것들 지역에 혜택을 주지 않는 거는 또 역차별 아닙니까? 소급 적용이라도 해서 얼마라도 받아야 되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만.
네. 지금도 뭐 사용 핵 연료 습식 저장고도 마찬가지지만은 뭐 최근에 아시다시피 뭐 다 언론에서도 나왔습니다. 이게 월성 같은 경우도 맥스 정수를 하면서 그 기본적으로 750억을 포함해서 한 1100, 한 20억 정도가 월성에 이제 지역에 이제 지원이 되고 있는 거죠.
네네. 네. 지역이?
그 축구센터라든가 뭐 그다음에 의료 쪽, 그다음에 삼성 수소가 이제 지금 그 뭐죠 만들어지면서 거기서 이제 판매 비용까지 합쳐서 한 1,100억대가 넘게, 예, 이제 그 증수를 하면서 이제 그렇게 받은 거니까, 네네, 혜택을 그렇게 받고 있습니다.
어, 그렇죠. 네. 연? 어. 아, 증설하면서 지역에 혜택을 주는, 경주에.
네.
우리는.
우리는 뭐 이제부터 좀 받아내야죠.
<laughs> 그러니까.
이제부터 좀 해야죠.
그 안타까운 현실인데, 그 일부에 보면 지역민들도 고준위 저장고를 유치를 하자 이런 의견도 있고, 아, 그건 고준위 위험하니까 그건 하지 말자, 뭐 개개인의 의견이나 단체 의견들이 뭐 여러 가지로 좀 상충하고 있는데, 고준위 폐기장이 생기던 말든 지금 고준위가 있잖아.
네, 네, 네네, 네, 네, 네.
우리 뒤에 1km 밖에.
그렇죠. 예, 예, 있습니다.
어? 있는데 왜 거기에 대한 지역의 혜택을 안 주냐, 울진군에.
네네.
그 정치인들이 해야 될 일들이 그런 것들 아닌가요?
네네. 그래서, 아, 이거 뭐, 고준위 특별법, 뭐,
아니면 싹 가져가라 하든가. 아니 그 여기 나곡에 쓰레기 처리장 들어올 때 얼마나 난리가 났어요.
네네.
지역민들 쓰레기 처리장 하나 만드는데도 그 동네 공청회를 하고 협의를 하고 공무원들이 가서 심지어는 뭐 무릎 꿇고 지역민들한테 제가 꼭 약속하겠습니다, 이런 혜택을 주고 이렇게 잘하겠습니다 했다는 이야기도 있는데, 이거는 거의 우리 생명과 직결된 거 아니에요?
그렇죠. 예, 어떻게 보면은 뭐 중저준위보다는 더 위험하죠. 고준위가. 그렇게 뭐 사고가 절대 이제 나면 안 되는 겁니다. 그리고
후쿠시마가 멀리 있는 게 아니라니까. 우리는 바로 코앞에 두고 산다니까. 예.
그래서 이제 발전소 이제 저도 이제 뭐 발전소를 근무를 했으니까 이제 내용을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자면은 그래도 이제 우수한 인력 한수원뿐만 아니라 협력사가 또 한 반 정도 이렇게 있습니다.
네네. 네네.
4,000명이 넘어가는데 반반씩 이렇게 있는데 한수원이 좀 퍼센트가 좀 인원이 좀 많죠. 그래도 이제 과거부터도 그랬지만 이제 우수한 인력들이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네.
안전하게 이제 관리를 하고 있는데 뭐 후쿠시마 사태도 그렇지만 어떤 뭐 그렇게 불의의 사고가 큰 대형 사고, 뭐 그렇죠.
그 만약을 우리가 또 생각 안 할 수가 없잖아.
만약에 라는 단서를 붙이게 되면 위험합니다.
네.
위험하고 그리고 또 종사자들도 그렇고 이제 안전하게 이제 법적으로도 그렇고 종사자들 자체들도 뭐 안전하게 관리를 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얼마 전에 민방위 훈련을 몇 년 만에 했어요.
네네.
그때 부구초등학교에서 이제 원자력에서 방사능 유출 시에 어떻게 대응하는지 그 경상북도 임종식 교육감도 직접 참관하시고 직접 또 방진복도 입으시고 했는데 키트가 한 460개 있다고 그래요.
네네. 네네. 네.
그런데 이제 저도 거기 가봤거든요.
네네.
가봤는데 만약을 위해서 하는 거잖아, 민방위 훈련도.
네네. 네네.
근데 이게 만약 저렇게 지금 만약이 아니고 현실적으로 고준위 폐기물이 저기 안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위험을 안고 사는데 경주시는 중저준위 폐기장을 유치했을 뿐인데도 혜택을 그만이 받고 있고 지금 88년도부터 상용이 돼가지고 계속 안고 있는 30년 가까이 그 30년 넘네요, 그죠?
네. 네네.
예. 30년 가까이 이렇게 혐오시설이나 위험물을 안고 있는 울진군에는 전혀 혜택이 없고 지금까지. 그리고 2014년도에 경주에 중저준위 방폐장이 생기면서 경주의 혜택이, 경주에 돌아간 혜택이 일부라도 우리도 소급 적용을 해서 울진군에 줘야 되지 않느냐, 이런 의견들이 많더라고요.
네. 네. 네네. 네네.
그러니까 울진 국민은 호구냐? <laughs> 쉽게 얘기했어.
뭐, 지금 이제 이게 사용 핵연료 이제 저장소라 그러죠.
네.
근데 이제 최근에 이제 문제됐던 게 이제 부지 내 이제 건식 저장소를 한수원 사업자가 이렇게 진행을 하려고 뭐, 아, 그래요?
아니. 그거는 이제 다음 질문으로 제가 머릿속에 넣어놨는데, 그래서 그 부분은 어떻게 우리가 소급 적용을 못 받고 있는 폐기물 보관하고 있어.
어, 네. 해달라고 좀 얘기를 해야죠.
에?
뭐, 군의회뿐만 아니라 이제 국민들, 네.
아니 그러니까 그는 기초의원이 해결할 수 있는 영역의 범위를 넘어선 건지 아니면 그동안 의회가 이걸 손 놓고 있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렇죠. 이제 범위, 손을 놨다기보다는 앞서 이제 뭐 하셨던 분들도 최선의 노력을 다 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저희들도 지금 노력을 하는데 이게 뭐 법이라는 게 뭐 저희들 뭐 상위법도 있고 뭐 국회의원님도 지역구 국회의원님도 계시고 같이 노력을 해야죠.
그러니까. 네.
어찌됐든 주민들 목소리는 현장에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국민들의 목소리가 첫 번째고 그래서 또 대변하는 이제 울진군의회 의원들이 이제 역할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아니 하잖아 지금 현장의 목소리를.
네. 계속, 계속, 계속 하고 있습니다. 계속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니 그러니까 아니 생각해 보세요.
네.
이게 원자력에서 노조위원장으로 근무도 오래 하시고 원자력에 대해서 잘 아시잖아요, 생계를.
네. 네네. 네네.
그 눈으로 그걸 보셨다며.
네네.
습식 저장고에 우리 사용 후 핵연료가 시퍼렇게 있는 거를.
네네.
근데 이거 여기에 대한 세수 확보 또는 보관세 이런 것들을 지역에 환원을 안 해준다는 거는 한수원에 어떻게 보면은 그 직무유기? 아니면 한수원이 일부러 안 줄 리는 없겠지만 그 제도권에서 거기에 대한 역대 정치인들이 너무 그 외면하고 있었지 않았나.
그렇죠. 예.
이건 뭔가 또 한수원에 혜택을 주고 또 다른 혜택을 주고 있고 지역민들한테는 역차별을 받고 있고 이런 시각으로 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
그렇죠. 근데 이제 뭐 한수원도 대화를 해보면은 인정을 합니다.
네네.
그 부분에 대해서 인정을 하고, 근데 이제 한수원 이제 발전 사업자긴 하지만 그게 또 뭐 산업통상자원부가 또 있지 않습니까?
네네.
뭐 또 국가의 어떤 기관도 있고 이제 같이 이렇게 해야죠.
네. 높은 사람들 막 있지. <laughs>
저희들 이제 민심이나 이런 부분들 반영을 하고 한수원도 좀 대화가 되고, 제가 볼 때는 뭐 한수원 책임도 있지만 적극적인 뭐 이런 어떤 피력을 좀 해야 되고, 결과적으로 이거는 뭐 국가에서 책임을 져야 되는 거지 한수원 이제 발전 사업자가 책임을 혼자만 이렇게 감당하기에는 또 힘들 부분들도 저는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제도를 만들어 줘야 되니까 그분들도 뭐 명분이 있어야지 지원을 해주는 거니까.
네, 네, 네네.
그래서 이제 뭐 한수원을 욕을 하고 정치인을 욕을 하려는 게 아니라 이제라도 바뀌어야 된다.
그렇죠. 네, 네. 바뀌어야 됩니다. 네, 네,
그리고 원전특위 위원장이 나오셨으니까 볼멘 소리로 여쭤보는 겁니다.
네, 네, 네,
그래서 또 의원 되신 지 13개월 되셨는데 기초의원이 할 수 있는 영역이 있고 또 우리 그 도의원이 또는 뭐 집행부가 또 국회의원이 해야 될 일들이 있고 또 윤석열 정부에서 또 해야 될 일들이 있는데 그 풀뿌리 민주주의 우리 기초의회에서부터 들고 일어나야 되지 않느냐, 이런 역차별에 대해서 이 얘기를 안 하면 몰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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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얘기를 안 하면은 뭐, 예.
예. 이런 질문 나올 줄 몰랐죠. <laughs> 언제 해결해 줄 겁니까?
와,
<laughs>
최선 노력 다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거기에 대해서 좀 심각하게 고민들을 하고 계시다.
아, 고민도 하고 뭐 최근에도 이제 대국민 심층 토론회라고 해서 고준위 특별법 관련해서 뭐 저희들 그 부분도 가서 저도 뭐 패널로도 나가고 뭐 이렇게 발제도 하고 그러는데, 근데 다 똑같습니다.
네네.
이거는 그 5개 지자체도 그렇고 의회도 그렇고 아마 시군 그 지자체 시군민들도 다 똑같은 생각을 갖고 있을 겁니다.
네네. 네네. 어떤 생각?
뭐 받아야 된다는 거죠.
아, 그렇지.
예, 예, 예.
받아야 되지. 그러니까 이제 경주만 뭐 받고 있고 저장 시설이 있으니까 울진이나 또 어디죠?
네네. 네.
저쪽에 그 영광?
네네.
또 이런데 월성, 울주, 월성, 고리 이쪽엔 또 역차별이 되잖아요.
울주, 월성, 고리 뭐 이렇게 있죠.
그런데 저장 시설도 없는데 도만에 저장하고 있는 거니까 저장하고 있는 거랑 매 마찬가지거든.
그렇죠. 네네. 매 마찬가지입니다.
그 매 마찬가지인데 왜 그쪽에는 혜택을 주고 우리는 매만 주는 <laughs> 얘기지.
근데 이제 월성 같은 경우도 그 맥스 이제 그 중수로하고 경수로의 차이인데, 거기는 이제 저희들이 이제 뭐 예방정비 때 3분의 1씩 이렇게 교체를 하는데, 거기는 이제 상시에 이제 연료를 이렇게 교체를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중수로랑 경수로 차이인데, 거기서 이제 정설을 하면서 이렇게 좀 지원을 받았죠.
그 타 지자체에 계신 분들이 이제 이런 말씀을 많이 하세요. 원자력에는 뭐 원자력 지원금이나 혜택이 많아가지고 울진 사람들은 다 잘 먹고 잘 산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고, 또 다른 말씀은 뭐냐면, 야, 니네 무슨 일 있으면 원자력 얘기하면 다 도와주잖아.
네. 네.
뭐 이렇게 또 시쳇말로 또 비하하는 경우도 있어요, 사실은.
네네.
근데 그분들이 지금 얼마나 위험한 시설을 우리가 코앞에 두고 사는지, 바로 1km 앞에 있어요.
그렇죠.
코앞에 두고 사는지는 생각을 안 해요.
네.
우리 초등학교 학생들까지 민방위 훈련 때 원자력 피폭에 대한 대처 훈련을 받을 정도로 상당히 위험한 혐오 시설인데도 불구하고 어디 경주 지역은 혜택이 가고 다른 4개 지역은 혜택이 안 간다는 건 상당한 역차별이다.
네.
그리고 현재도 고준위뿐만 아니라 중전위 그 폐기물까지도 저 돔 안에 다 있는 걸, 아, 그거는 돔 밖에.
아, 돔 밖에 있습니다. 예. 예.
그 방사능 안 나와요?
나옵니다. 근데 이제 그 중저준위 같은 경우는 일반 뭐 공간하고 그렇게 큰 차이는 없습니다만은 그래도 선량률은 뭐 자연 발생률이 아니고 이제 뭐 인공적으로 나오는 거니까. 예.
그러니까 저거 집에 하나씩 갖다 놓으면 누가 갖다 놓겠어요? 불안해가지고 안 나온다 해도 불안하잖아.
네네.
예. 하여튼 뭐
근데 이 또한도 뭐 한수원에서도 역할을 분명히 있습니다. 한수원에서 할 역할이 있는데 이 또한 이 문제도 국가에서 책임을 져야 되거든요.
제도를 만들어줘야 뭐 한수원에서 하겠지.
그렇죠. 제대로 법률을 만들어야 되는 거죠.
그냥 줄 순 없잖아.
예, 그냥 줄 수는 없습니다.
그들도 명분이 있으니까.
예. 뭐 아까도 뭐 말씀을 하셨지만 기본 지원 사업비라든가 사업자 지원 사업비, 그다음에 이제 뭐 발전소가 지을 때마다 이제 특별지원금이 나오는데, 그렇죠.
그러니까.
뭐 외부 밖에서 바라보는, 근데 이 똑같습니다. 이 사용 후 핵 연료도 이 지자체 5개 지자체뿐만 아니라 이 대국민 어떤 국가에서 또 이렇게 추진을 해야 되고 국민들도 이 공감대가 형성이 돼야 됩니다.
네네. 저 위에서부터 일을 안 하네. <laughs>
그래도 뭐 또 역할을 또 뭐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네네.
예.
그럼 앞으로 국민과 함께 신뢰받는 의회에서 이런 부분을 꼭 책임지고 좀 어떻게 진행되는지 실시간으로 좀 알려주셨으면 국민들이 더 안심하고, 소통이 없으면 고통이 옵니다.
네네. 네네. 그렇죠. 국민들이 다 알아야 됩니다. 네네. 그렇게 해야죠. 네네.
예.
네.
오늘 뭐 임동인 원전특위위원장 모신다니까 그 질문이 제일 많았어요.
네.
야, 우리 폐기물 안고 있는데 왜 세 받냐? 이거 꼭 물어봐라 이러더라고.
네.
근데 그거는 뭐 이렇게 귀결을 하고.